아식스 런에 왔습니다. 해외라서 영상을 찍는 것이 좀 부끄러운 이슈. 여기서는 옷을 빌릴 수도 있고 신발도 빌릴 수 있는 그런 러닝, 러너 스테이션인데요. 어, 저는 오늘 그냥 너무 추워가지고 옷을 빌리려고요. 그렇게 추워요, 밖에. 어, 아식스 옷을 빌릴 수 있는데 거의 쇼핑하는 기분으로 한번 골라본 다음에 이걸 입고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밖에 굉장히 추워서 긴팔 긴바지 입으려고요. 이거 예쁘네. 러너분들만 따라가면 될 것 같네요. 여기도. 복장을 다 빌리고서 신발까지 야무지게 빌리고 이제 고쿄런을 하러 갑니다. 여기는 황궁런이라고 해서 일본 러너분들이 많이 뛰는 코스이기도 하고 오 킬로미터 정도의 아주 뛰기 좋은 코스인데 오늘 날씨가 상당히 바람이 <coughs> 많이 불어요. 그래서 추워요. 이제 큰일 났다고 생각이 드는 게 너무 추워가지고요. 지금 도쿄의 십이월은 가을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가을이 아니라 그냥 똑같은 겨울인데요. 워밍업 할 겸 이렇게 뛰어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제 황궁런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길을 잃을까봐 걱정을 꽤 많이 했는데 러너분들 많아서 따라서 뛰면 될 것 같고, 오늘 페이스는 육공공으로 갔다가 점점 올려보던지, 일단 제가 빌린 신발이 노바블라스트 포인데 이게 반발력이 그렇게 좋은 신발은 아니라서 어, 조깅 페이스 위주로 뛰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옷에 빵꾸가 뚫려 있어가지고 진짜 좋아요. 잘 빌린 것 같습니다. 가볼게요. 야, 왜 이렇게 잘 뛰는 거야 다들. 어? 밥 먹고 러닝만 하나 봐. 아, 추워. 이런 황궁과 도시가 적절하게 잘 어우러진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습니다.
어제 일본에 처음 도착했는데 오자마자 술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예, 해장런이에요 지금. 너무 힘들어요. 아, 술 나올 것 같다. 아, 평지 코스라고 했던 것 같은데 평지만 있는 게 아닌데. 아, 역시 뛰면 더워져서 옷을 좀 벗고 가야겠어요. 아! 이 번 무료? <laughs> 옷을 갈아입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원해. 러너스테이션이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은 게 옷도 빌려주고 바지도 빌려주고 샤워 시설도 빌려주고 락카도 다 해서 천사백 얼마인데 한국 돈으로 한 만 사천 원? 아식스에서 해주는 거라서 아식스 용품을 뭐 입어보고 싶거나 그런 분들은 빌려가지고 한번 체험 삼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. 우리나라에도 그런 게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아, 진짜 예쁘다 여기. 와, 와, 날씨가 끝내주는구만. 앞에 가시는 세 분은 랩토 러닝 클럽이라는 곳에 회원이신들인가 봐요. 네. 엄청 빨라요. 페이스 오 되겠어요. 와, 너무 좋다. 진짜. 오 일호네? 황궁으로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외곽이 이렇게 있나 봐요. 사 킬로미터.
오늘 여기서 뛰니까 힐링이 좀 많이 됐어요. 생각 정리를 좀 많이 했고 도쿄 진짜 아름다운 곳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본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도쿄는 한 달 정도만 살고 싶어요. 예. 뭐 오래 살고 싶진 않고요. 한 달. 너무 좋네요. 아까 출발했던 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? 더 가야 되나? 근데 얼추 오 킬로미터가 완성돼가고 있어서 도착해가는 것 같아요. 오 킬로미터! 러닝 크루도 굉장히 많습니다. 이제 막 뛰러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여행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나왔어요. 같이 뛰면 더 좋았을까? 힘들다. 한국이랑 똑같습니다. 러닝 크루들 모여서 동그랗게 모여가지고 인사하고 오면은 또 인사해주고 그리고 같이 몸 풀고 시작하고 다 똑같아요. 사는 게. 러닝 크루 사람들도 되게 많고 크루도 되게 많고 여기서 다 같이 몸을 풀고 보강 운동을 하고 고쿄런을 하러 가는 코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몸 푸시는 분들이 주로 여기서 많이 푸시는 것 같고 옆에 막 엄청 뛰어다녀요. 지금 발소리가 들리시나요? 복귀 복귀. 빌릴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신발이랑 상하의, 뭐 러닝 벨트 이런 거 다 빌릴 수 있고, 음, 그냥 여행자들 같은 경우에는 짐 다 챙겨오기 귀찮으니까 여기서 아예 빌리고 황궁런 뛰고 다시 복귀하는 코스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깔끔하고 샤워 시설 너무 좋고 샤워 시설 안에 뭐 샴푸, 린스, 바디워시 다 있고 심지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안에 고데기도 있어요.
아주 쾌적하고 깔끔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니까 도쿄 여행 오시는 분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여기 아식스 런스테이션 갔다가 빌리고 황궁런 딱 뛰고 돌아오면 너무 좋은 코스일 것 같습니다. 일본의 지하철도 타기 되게 편하고 그냥 서울 같아요. 그래서 어려움 없이 잘 찾아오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러너스테이션에 방문해보세요. 그리고 매장이랑 같이 연동되어 있으니까 입었던 옷들이나 신발 같은 거를 바로 그 자리에서 구매도 할 수 있고 평소에 신어보고 싶었던 신발을 신고 뛰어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그만 찍을게요.